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8장 10절로 18절까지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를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와 우리 교회 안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린도에 왔을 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라고 했어요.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뭐 할 자가 없겠다. 해롭게 할 자가 없겠다. 근데 이는 왜 그러냐? 이는 이 성중에 누가 많음이라. 내 백성이 많음이라. 주의 종이 있는 것은 누구 때문에 있습니까? 백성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이 여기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해주고 이 백성들을 구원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나를 너무 좋아하셔. 맞습니다. 근데 나를 사랑하시는데 사역으로 쓰임 받을 때는 하나님 나보다 이 백성들을 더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진리에 대해서 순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백성들이, 성중에 이 백성들이 많음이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사도 바울은 순종합니다. 그래서 1년 6개월을 여기서 머물라고 하시는구나. 머물면서 그 가운데서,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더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과 동역하는 사도 바울의 삶의 태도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문제에 보면은 그렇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고, 그래서 하나님과 동역하면서 일하는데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고 너희는 그래서 하나님의 첫 번째 사랑이 주의 백성들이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마음이지요. 자, 그렇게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칠 때에 1년 6개월 동안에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여기 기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아무 기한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1년 6개월 기한이었습니다. 1년 6개월이 지나고 갈리오라는 사람이 아가야 지방, 이 지방에 고린도 이 지역의 총독이 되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끌고 갔다 그랬어요. 자, 아가야 지방 총독 되었는데 이 아가야 지방에는 유대인들만 있죠? 아니요. 유대인도 있고 헬라인도 있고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도 있고 다국적 인종들이 모인 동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말이 그냥 n분의 1, 아주 작은 부분의 소수의 집단들의 주장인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똑같은 문제를 예루살렘에서 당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총독이 바뀌었을 때 그는 예루살렘 감옥에 있었습니다. 전임 총독이 바울 문제를 미기적 미기적 해결하지 않고 있다가 그만 다른 임지로 가고 후임 총독이 맡았던 겁니다. 새로운 총독이 되었을 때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려가려고 고소고발하려고 했습니다. 이 당시는 입법, 사법, 행정이 한 사람에게서 나왔습니다. 입법은 로마에 정해졌군요.
행정과 사법이, 행정권과 사법권이 한 사람 총독이 동시에 주관했습니다. 그래서 총독이 법을 따라서 행정도 하고 법을 따라 사법 판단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 정치를 하는 사람, 행정을 하는 사람은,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여론이라는 것을 늘 의식해야 돼요. 사법은요, 여론을 의식하면 안 돼요. 사법은 법적인 잣대를 가지고 판결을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 입법, 사법, 행정 가운데 대통령 중심되니까 행정 권력이 더 강하지요. 근데 이 당시에 로마의 법에는 입법과 사법과 행정 이 시스템의 분업화를 입법은 로마에서 정하지만은 행정과 사법은 총독에게 동시에 권한이 주어져 있습니다. 새로운 총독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민심을 다스리고 민심 이반을 막아야 되고 여론을 동향을 중시하는 행정관이기도 하고 재판장이기도 합니다. 두 가지를 같이 하는 사람일 때 그때 이 사람이 법적인 판단을 더 위주로 할 것인가, 여론을 더 많이 볼 것인가, 이런 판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마침 갈리오라는 사람이 아가야의 총독이 되었을 때 새로운 총독이 되어서 자신의 지지 기반이 약하고 민심 기반이 되지 않고 힘이 돼줄 사람들, 유력자들이 필요할 그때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갔다. 타이밍 잘 잡았죠. 그렇게 법정으로 데려가서 고소와 고발을 합니다. 말하는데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뭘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건 멋진 말입니다. <laughs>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사도 바울에 대한 고소 고발이 할례를 받지 말라 하라, 안식일을 지키는 계명, 규례 이런 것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눈에는 구약에 내려오는 전통적인 율법의 규정 안에서 할례를 해야 되고 먹을 것 안 먹을 것, 레위기 젓가락장 11장 말씀대로 먹을 것 안 먹을 것 구분해서 유대인들이 안 먹는 것들을 그들이 막 먹고 그런 것들에 관한 규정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율법을 어기면서 뭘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오늘 시대에 법정에 고소 고발될 때 율법의 기준도 아니고 세상 법적의 기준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아니고 윤리 도덕의 문제로 고소고발되는 것은 너무나 부끄러운 일들이죠. 이권 문제로 고소고발되고 부끄러운 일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데 고발된 사람이 아니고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사도 바울은 율법 중에서 그런 것들을 뭘로 이해했냐? 따라합시다. 문화로 이해했습니다. 복음과 문화의 변곡점. 그래서 유대 문화와 이방 문화 사이에 지킬 것과 버릴 것을 구분하는데 유대인들은 그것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바울은 새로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 문화에 관한 부분들은 이것을 깎아내도 된다라고 생각한 그것입니다. 그 차이였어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봐도 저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맞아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가르칠 때에 바울이 입을 열어서 자기를 변명하려 할 때 갈리오가 지혜로운 말을 합니다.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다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맞지요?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말하라, 처리하라. 자치권을 가지고 알아서 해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면서 거리를 둬버립니다. 그랬더니 법정에 쫓아내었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누구를요? 소스데네를 잡아서 법정 앞에 때렸다 했어요. 회당장 소스데네는 원래는 그 유대인들에게서 존경받는 랍비였습니다. 아버지같이 여겨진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유대인 동족들에게 아들같이 여겨졌던 그런 제자들에게 두들겨 맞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 일을 갈리오는 이 일을 상관치 않았다 했어요. 그런데 이 회당장 소스데네가 사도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고 난 뒤에 고린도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교회를 잘 이끌어내고, 그리고 이 고린도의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갔다가 아굴라와 함께 갔다가 거기서 아볼로를 만나서 아볼로에게 복음의 깊이 무장을 시키고 함께 고린도로 보냈더니 아볼로와 소스데네가 함께 동역하면서 그렇게 고린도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지도자로 그렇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분 유대교 안에 있었을 때는 핍박받지 않았습니다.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진리에 대한 갈망과 열망, 복음에 대한 열정 앞에 그는 핍박자의 자리에 들어서게 된 겁니다. 하지만 그 핍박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 안에서는 때로는 영광도 얻지만은 때로는 핍박도 있습니다. 그 어려움도 지나가고 그럴 때 지도자의 반열에 그렇게 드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여러 날 더 머물다가 형제들과 격려하고 이런 고난을 어떻게 지나가는지를 나누고 그랬겠죠. 그리고는 겐그레아열에서 머리를 깎았다 했어요. 지금까지 2차 선교 여행을 왔던 모든 여정에서 하나님 함께하신 은혜에 대해 감사하면서 이제부터 서원한 기간을 난 끝냅니다 라고 결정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린도의 사역들이 이렇게 방점을 찍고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여정에서 이런 사도 바울의 표상이 우리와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이성에 머물라 하니까 머물고 때가 돼서 떠날 때가 되니까 그것을 다음 사람 물려주고 그런 그의 사역을 향해서 또 새로운 인도하심을 받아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모습이에요. 고린도에서 사역했던 모든 경험들이 자양분이 돼서 그는 에베소에 가서 정말 꿈꾸던 교회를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빌립보 교회도 고린도 교회도 사도 바울의 손에 아름답게 세워진 교회지만은 에베소에 갔을 때 정말 목회적인 꽃들을 그렇게 더 아름답게 피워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고린도에서 이런 아름다운 열매, 그리고 고린도 교회는 성령 안에서 깊이 기도하는 그런 교회로 그렇게 세워지게 되었어요. 우리의 발걸음 안에서 우리가 섬기는 영혼들 속에서 이런 복음의 놀라운 역사들이 날마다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린도 교회의 축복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핍박도 나누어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 내남제일교회가 이곳에서 많은 핍박 중에서도 교회를 지키고 교회 안의 문제와 밖의 문제들 속에서 고비고비를 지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버텨나온 당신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이제는 그 터 위에 믿음의 꽃들이 피어나게 하시고 신앙의 열매들이 맺어지게 해주셔서 이 내남면 지역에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이 강단, 이 예배당의 모든 자리가 채워지는 아름다운 축복의 은혜가 부어지게 역사해 주옵소서. 주께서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